어, 학교에서 나왔다 쟤네.
여기 싸워볼까? 어디로 갔어? 오토바이. 킬.
킬이야?
형이 걔 봐. 내가 쟤 볼게.
4배율 있다.
오케이. 나 죽어서 나 좀 이따 줘. 나 여기 얘도 있다. 나 얘 죽었어.
<laughs> 나 황금 고블린이네 진짜. 대용량 퀵드로우도 있어.
나 있어. 아씨, 뭐 버리지? 뭘 버리지?
대박.
뭐야, 어디야? 차 잡은 거야?
어. <laughs> 그냥 진짜 완전 감으로 때. <laughs> 아니, 버리고 갔어.
아니야, 돌아오잖아.
아, 그러네. 와, 대박.
4배율로 바꾸려면 4배율로 바꿔.
아니, 아니야. 이 나무 뒤에 숨었잖아.
어. 돌아갈게. 나왔다. 나이스!